예배에 어, 헌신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유다서 일 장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금방금방 설명해서 나갈 거예요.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단자들, 예수 그리스도 신성과 인성, 십자가 복음을 부인하는 자들을 뭐라고 했냐면 꿈꾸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꿈을 꾸면 꿈은 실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희미한데 바로 그들은 마치 꿈꾸는 자이기 때문에 진리, 진실을 말할 수가 없다. 여러분, 우리가 꿈에 봤던 것이 실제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꿈은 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이 가리키는 모든 비진리는 사실 꿈속에서 헤매이는 그런 그 이단 논리에 불과하다. 그런데 이런 꿈꾸는 자들이 꿈, 꿈꿀 때나 있을 법한 그런 여러 가지 비진리를 가지고 누구? 육체를 성도들로 하여금 더럽히게 하고, 다시 말하면 쾌락주의로 살게 하면서 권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심판주의 권위를 여러분 업신여기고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비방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구 절 보세요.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예, 자, 이렇게 꿈속에서나 있을 법한 그런 비진리, 그런 비이론을 가지고 하나님의 지금 교회를 더럽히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권위를 업신여기고 영광을 그 어지럽히던 그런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어, 천사장 중에서 여러분 지금 사탄, 루시엘 천사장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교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심판 아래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장 자리에서 쫓겨났지, 더럽게 하나님 앞에 여김을 받았지, 아무튼 만물, 만물 찢기 같은 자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장 미가엘하고 둘이 모세가 죽은 다음에 그 시신을 가지고 다툴 때, 물론 미가엘이 그 시신을 감추죠. 그런데 천사장, 그 천사장으로 있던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모세의 시체를 드러나게 해서 우상을 섬기도록 그렇게 만들 그런 요량을 가지고 있었겠죠. 그런데 어쨌든 간에 천사장 미가엘이 지금 천사장 직분에서 쫓겨나고 천사장 직분 박탈당하고 만물의 찢기 더러움 똥처럼 여겨지는 그런 사탄을 향해서도 어, 비방하는 말을 감히 함부로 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너를 꾸짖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너를 꾸짖을 거야 할 정도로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조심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더럽, 더럽게 여김을 받은 그런 마귀에게도 비방하는 것을 천사장이 하물며 조심을 했는데 지금 너희 이단 너희들이 비방하고 영광을 훼손하는 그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데 감히 너희가 비방하고 그 영광을 훼손하느냐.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타락한 천사장도 어, 권세를 잡고 있는 타락하지 않는 미가엘 천사장이 함부로 대하지 못할 정도로, 왜? 그에게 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어떤 그 기간을 주셨잖아요. 그 또한 인간을 다스릴 수 있는 기간을 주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완성되기까지. 그러니까 함부로 미가엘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네가 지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고 부활을 통해서 그의 영광과 권위를 증명했는데 어떻게 네가 함부로 예수 그리스도를 훼방할 수 있느냐. 그것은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십 절 보실까요? 시작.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거기까지. 이 사람들이 누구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인성과 신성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거역하고 부인하는 이단들이죠. 그런데 이 이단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출발되었거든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모든 입에서 나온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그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역 전체가 하나님 아버지 계획하에서 이루어진 거고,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승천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근데 그런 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면서 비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냐는 거예요. 전혀 나사렛 예수가 어떤 분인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무조건 비방하고 무조건 십자가 복음을 짓밟고 무조건 십자가요, 십자가의 원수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느냐. 너희가 지금 비방하는 분이 어떤 분이기에 너희가 함부로 비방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지금 경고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또부터 읽어봐요. 십 장, 어, 일 장, 유다서 일 장 십 절 시작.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자, 여러분 이게 중요한 단어예요. 또 그들은, 그들이 누구예요, 여러분? 이단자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거역하는 자들. 예? 꿈꾸는 자처럼 희미한 것을 붙잡고 진짜인 것처럼 가리키고 믿는 이런 자들이에요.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저 한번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은요, 우리가 태어난 이 본능을 가지고는 절대 믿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은 내가 자연적으로 이 태어난 이 본능을 가지고는 절대로 믿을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어요. 여러분, 사람으로 오신 분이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걸 이거 본능으로 모릅니다. 못 깨달아요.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 본능으로 그분이 나의 죄 때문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이 영원전부터 자존하신 하나님이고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승천이 이 모든 것이 우리 구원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본능으로 안 게 아니에요. 인간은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본능적으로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 신성, 십자가 복음을 이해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믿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자, 여러분 고린도전서 이 장 보세요. 고린도전서 이 장. 여러분 우리 십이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자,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영원전부터 자존하신 성자 하나님이라고 믿으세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믿으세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서 제이 성자 하나님이라고 믿으세요? 그리고 그분이 죄 없이 사람으로서 이 땅에 진짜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서 삼십삼 년 하나님의 율법을 내 대신 다 지켜주신 다음에 우리 죄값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계셨던 거 여러분 믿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믿었느냐? 여러분 본능으로 못, 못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여러분의 귀를 열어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열어주셨으니 여러분이 예수님에 대한 인성과 신성, 십자가 복음을 만약에 믿고 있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역사했다는 거예요. 고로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사람이요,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고 불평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위에 서 있다는 거, 예수님의 모든 행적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본능적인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이 믿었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이 찬양을 할 때 그렇게 경쾌하게 들렸어요. 굉장히 막 그 마음에 기쁨이 왔어요. 그 찬양을 부를 때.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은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를 부를 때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그 모든 사실이 믿어지지 않고 한낱 허구로 만약에 느껴진다면 기쁨으로 찬양 못 부릅니다.
괴로워서도 못 불러요, 여러분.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것을 여러분 진짜 믿으니까 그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막 그 찬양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모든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신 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삼위일체 하나님 중 제삼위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믿음이 세워진 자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의 믿음은 보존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귀한 자냐는 거예요. 보통 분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 성령에 의해서 이렇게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아우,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싶어도 잘 안 믿어진다니까. 안 믿어지죠 여러분. 이 성경 전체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꿈 같잖아요. 이게 신화 같잖아요. 아니, 그 하나님이 빨가벗고 십자가에 죽었다는 게 이게 여러분 믿어져요? 믿어지잖아요 여러분. 그걸 어떻게 믿어지냐? 이렇게 신화 같던 사실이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 성령에 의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자, 십삼 절 읽어봐요. 시작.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우리가 십사 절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시작. 아멘. 그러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아니 저게 그 그래도 사람이 참 겉으로 볼 때는 점잖하고 그래도 지식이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어리석은 십자가에 대한 그것을 인생의 어, 삶으로 갖고 목적으로 삼고 저렇게 그 십자가 이야기가 나오면 그냥 박수를 치고 아멘 하나, 저거 저거 어떻게 된 거지? 저 육적으로 보면 바보같이 안 생겼는데 어떻게 저렇게 미련하게 믿지? 그렇죠. 인간의 본능으로는 못 믿어요. 육적으로는 못 믿어요. 성령에 의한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 통일교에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실패했다고 그랬잖아요. 죽었기 때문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사랑해요. 왜냐하면 그분이 제값으로 죽었으니까. 그러면 그분이 살아난 이유는 뭐예요? 그분이 우리 대신 삼십삼 년 율법을 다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죄값을 지불한 것을 하나님께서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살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인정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나와 여러분이 믿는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저번에도 말했지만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교회 있잖아요. 안상홍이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시고 장길자가 하나님 어머니라고, 어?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토요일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아, 그러니까 지금 신약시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일을 지킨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예수님도 안식일을 지켰다고. 여러분, 예수님은 안식일 지켜야 돼요. 왜 안식일 지켜야 돼요, 여러분? 우리 대신 율법을 다 이루어줘야 되기 때문에 안식일부터 시작하고 다 지켜야 돼. 그분은 율법을 단 한 번도 어기면 구세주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삼십삼 년 사는 동안 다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자, 자기 자신은 죄, 죄가 없는데 죄값으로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어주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안식일 안 지키면 안식일을 어겼는데 어떻게 여러분 죄인이 우리의 구원의, 구원의 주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구약시대 사람들은 참된 안식, 죄가 없는 안식으로 들어가기를 소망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안식일을 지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제 문제를 딱 해결하고 바로 우리의 영원한 안식, 곧바로 천국 가고 하나님 보호자에 나갈 수 있는 영원한 안식을 언제 주셨냐면 주일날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젠 토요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새로운 약속 안에 성령을 받은 사람이 지키는 진짜 안식이 뭐냐면 바로 주일이에요. 토요일은 육적으로 안식을 누렸지만 주일은 영적인 바로 안식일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자, 오늘 설교 결론이에요. 여기까지만. 여러분, 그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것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여러분 배격하고 조롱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비방한다는 거예요. 왜? 본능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못 믿는다니까요. 본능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본능은 성경 자체를 전부 다 허구나 신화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본능으로 믿는 자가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믿는 자예요. 성령에 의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대단한 사람이라니까요. 성령 하나님을 모신 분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이 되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것이고 여러분과 동행하실 거예요. 그러므로 이 밤에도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기도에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돕고 인도하실 것을 믿고 힘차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 복음성가 백팔십사 장 손뼉치면서 찬양 한 장 부르겠습니다.
우리가 믿음 갖게 됨은, 우리가 믿음 갖게 됨은 보혜사 성령 역사하사 내 영에 증거하시네. 예수를 증거하시네.
아멘.
초라한 모습 멸시당한 주 세상은 알지 못하나 보혜사 성령 증거하시네. 그분이 구주시라고, 예수가 구주시라고. 우리가 예수 사랑함은, 우리가 예수 사랑함은 보혜사 성령 증거하네. 끝없이 증거하시네. 예수를 증거하시네. 채찍에 맞음 징계당함과 십자가 위에 죽으신 너희를 위한 사랑이라고 성경이 증거하시네. 성경이 증거하시네.
성령께서 이끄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주여 세 번 부른 다음에 기도합니다. 주여!